우리 이제
어차피 쟤들이 와야 돼. 화면 막.
궁, 궁 어떻게 돌릴 거예요? 궁.
아 이거 밖에 써도 돼 여기는.
너 총알 맞아 무조건 쏜다 이거.
야 주방 세방 빠지면 말해줄게.
일단 렐레 켤게.
아 세방 빠졌고.
라인 있다, 라인 있다, 라인 있다.
야 세방 빠졌다. 갖고 각이다 이거. 주방 빠졌어.
오케이, 좋아, 좋아.
야, 라인
나이스.
방패 들어, 방패 들어.
뒤에.
오케이. 빨리, 빨리, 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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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.
야 잘해.
그러면 이제 자리야가 안 잡혀.
세상 개피.
자리야가 안 잡혀.
자라카.
디바 이 층에 있어요. 디바 왼쪽 이 층 옥상.
아, 근데 나 메카 없는데.
디바 소리 난다. 오케이. 바로, 바로 죽여야 돼, 이건. 좋아, 좋아. 오케이, 좋아요. 리스폰 꼴 수 있겠다, 이거. 라인부터. 자리야, 자리야, 포커싱, 자리야, 포커싱.
이속 켜봐.
자리야, 포커싱. 다음에 르따기. 오케이.
나이스.
됐어, 됐어. 어, 젠젠타 평화롭네. 어.
미달피.
야 브리트 왼쪽 혼자.
오케이.
브리트 개피.
아, 라인, 라인.
라이, 라인 딸피, 라인 딸피.
자리야 좀 봐줘, 자리야.
먹혔어.
괜찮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괜찮아.
컷. 오케이, 좋아요.
야 노짱 새끼 무빙 존나 없네.
점수
노짱이랑 깡총이가 그냥 필패였구나. 둘 다 무빙이 존나 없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 에,
저 새끼는 뺀 게 맞아.
내가 봤을 때 저기 한 명 더 뺄 자식이 있는데.
깡총이라고.
아, 아, <clears throat> 음.
<clears throat> 근데 깡총이는 착해가지고 씨발 존나 못하는데.
못해도 착하면은 그냥 저냥 안고는 가는데, 아까 그 일베 새끼는
<laughs>
일베 급식이야. 근데 급식 일베야. 더 소름 돋아.
힘내, 우린 할 수 있어.
아까 끼리끼리 새끼도 나한테 뭐 내가 방벽 달라 할 때만 줘요 이지랄하면서 씨발.
개 못해. 그러니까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따라는 하는데 손가락이 안 되는 거지.
아, 라인 방벽 주는 타이밍을 자리야가 보지 씨발 라인이 보나. 지 뒤에 뭐가 있는지 모르면서.
어쨌든 클린해졌고.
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이
나 여기 숨어있다가 방밀 넣, 방밀 넣어볼까? 아니야. 아, 괜히 잘려 그러다.
앞에서 막을 이유가 없어.
한 맞아주고.
어.
좀 앞.
시간 많아 우리.
라인 부조해줘야 돼. 라인 부조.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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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라 방밀 라 방밀 컷.
들어와 들어와 이동 쳐봐.
루따기 루따기 컷. 아 디바 터져도 돼. 디바 터져도 돼. 됐어 됐어요.
아나 카운터 못 썼어. 뭐야 이거.
컷 컷.
아나
아 괜찮아 괜찮아. 디바님 괜찮아.
아나 카운터 못 써가지고.
우리 자탄 돕니다.
라인 모, 모았어 한 모았어 한 맞아줘. 모았어 한 맞아줘. 아니다 아니다. 빼 빼 빼. 여기서 한번 쓸게.
교수님.
어나 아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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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아껴 먹어 제발.
야 브리기트.
아이고 아이고. 뭐야 이거. 뭐야 저거. 우리 자폭 자탄 하면 되겠네요.
클린하고 존나 클린하고.
아 자탄이 아니라 자폭 망치.
아니 아니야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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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
자폭 망치. 근데 방밀 넣어볼게. 일단 랠리 딱 하고.
나이스.
좋아 좋아. 다 넣었다 다 넣었다. 라인 컷. 자리야 포커싱. 자리야.
자리할까 자리할까지.
자리야 컷.
뒤에 프리 뒤에 프리 뒤에 프리 뒤에 프리.
야 뒤에 뭐 있다.
오케이. 먹자 먹자. 먹어 먹어. 어. 나 저 포도 포도님 너무 불쌍하다.
각폭 준비 각폭 준비.
오케이. 라인한테 방밀 넣을게.
들어가.
오케이. 루따기 컷. 라인 살려. 라인 거기서 뭐 해요, 라인. <laughs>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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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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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잡지 마.
버려, 버려, 저거.
버려, 쟤.
버려, 버려.
신?
음식물 쓰레기야.
옆에 자다 언제 쓰냐?
<laughs> 자타 아직도 못 먹은 거 아니야?
없어, 아, 두 명 있다, 안 쓰네.
이번, 이번 턴에 먹으면 돼. 이번 턴에 먹으면 돼.
먹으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어.
아니, 우리, 우리 초월도 있고 힐러공 다 있어, 우리. 걱정 없어. 자리야 딱 살리고. 우리 망치, 망치. 아니야, 라인만 묶였어, 라인만 묶였어, 라인만.
이거, 이거 라인.
좋아, 좋아. 라인 살려, 라인 살려, 라인 살려. 라인의 방패야.
브리, 브리 봐줘, 이거.
브리컷, 브리컷, 브리컷. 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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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. 라인 잡자. 컷. 르따기 컷, 르따기, 르따기. 컷, 오케이. 네, 너무 좋습니다. 라인 오면 내가 맞돌 할게요, 라인님. 내가 맞돌 할게요, 라인 오면. 못 들어올 것 같은데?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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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!
막았어, 막았어. 내가 막았어.
뭐야?
바로 케어.
좋아요.
여기 지는 거야, 설마. 브리부터, 브리부터. 덤벼, 덤벼.
오케이.
이지 클린.
오케이. 그 두 명만 피하면은 이깁니다.
최고의 플레이.
와.
니값 했네, 니값 했어.
리얼. 와, 자탄 빠따들 좋은데? 와.
우후.
뭐야, 다섯 명?